안녕하십니까。本日はようこそおいでくださいまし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ビービープロモーションのユン・ヨンジャラが합니다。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えー、ビービーコンサートということで、あのご存知の方はご存知でいただいている、ご存知でない方は当たり前ですけれども、ビービーって何だろうということで、バックボーンプロモーションというビービープロモーション、私どもの小さな団体が、えー、コツコツと、えー、コンサート、このような会場、大きな会場、小さな会場をお借りして、えー、時々ですが、えー、公演を主催させていただいております。えー、皆様いろんな形で、えー、すでにご周知の通りに、えー、本日のビービーコンサートは、えー、かなり、えー、ビッグな、えー、とても素晴らしいアーティストをお呼びしております。えー、特に平壌パン板門店を本当に歩いて行きましたよっておっしゃっておられましたけれども、平壌で平壌の舞台でコンサートを終えられた後、本日東京で初めての舞台を皆様にご披露くださるということで、私自身大変楽しみにしております。
아우주 하늘이 지게조초 땅새기 북태민한 범연자시 화영풍 돌아들고 이시 함양용옥새 삼각석이 봉하고 봉황이 생겼구나. 봉황 둘러대골 짓고 대골 앞에 육조로다. 고향문화 각사는 각도계급을 마련할제 왕신이 청룡이요 동구만리 백호로다. 종남산은 안산이요 천군악산 화산이 비쳐 동작강 수금하고 한강수 둘러싸니 여천이 부궁인디 원하는 다금여차 자일은 사바세계 남산은 부저로다. 해동이면 일본국 오늘 여기 오신 분 몽중살이 없을 소냐 몽중살 풀고 가자. 몽중날 익수살 산을 불어버려 원근의 별살은 품어 들어가 몽산살 몽산이 북어 장살이요 거장벌 탈상이요 장삼육제살 동네 방네 불란살 이웃지간 회살사전 부정난데는 실물살 흙을 달아 토살인데 돌 다르면 석살이라 산나무 복신살 죽은나무 동토살 산에 올라 산신살 들러내리리 들어 불러내리 용왕살 바깥마당 벼락살이요 앞마당에는 회룡살 지붕마루 용충살 혼인대사는 주당살 마루대 성전인살 건넌방에 근홍살 안방을 잡아들여 이벽저벽에 벽파살 내배지가 공방살 애기난데 삼신살 화태 밑에 동맛살 일책살이 모르다 금일고사대를 바쳐 원각에 소멸하니 오늘 여기 오신 법 만사가 되기라고 백자가 여의라고 마음과 뜻과 잡순대로 소원성취 바로이다.
라기라 타련이와 호날여기에 오세요. 일년도에 없을 소냐 일년도에 불구가랴 정칠월이 팔월 삼구월은 사시월 우동지 육숙달 정월이라 드는 해건 이월 영도 막아내고 이월 한 달 드는 해건 삼월에 삼진날 연자초리로 막아내고 삼월에 드는 해 갑인사월 초파일날 석가열의 부처님 관동불로 막아내고 사월에 드는 해건 오월이라 단오명절 누구영상미인들이 우라가락이 추천하는 그네 줄로 막아내고 오월에 드는 해건 유월이라 유도일 대상소리 막아내고 구월에 드는 해 칠월이라 칠성일이요 견우직녀 상봉일 우작교 다리 놓든 까치무리로 막아내고 칠월에 드는 해 팔월이라 한가위날 우리 송편만이 빚어서 이웃집에 나누어주던 쟁반급으로 막아내고 팔월에 드는 해 구월에 구일날은 국판웅주만이 빚어서 이웃스님 모셔다 사당차리 막아내고 구월 한 달 드는 해건 섣달은 상달이요 존날을 가리어서 도사시로로 막아내고 승월에 드는 해건 동짓달 동짓날 동지파죽저의 수하라 금상 부인마마 양손에 폭포 들고 중문대 문드라들며 이리저리 깐트리니 우는 잡기는 잡기 뜨거운 팥죽 뒤집어 쓰고 뜨겁도 잘 나간다. 동짓달 드는 해 섣달에 금음날 흰떡가래 막아내고 섣달에 드는 해건 내년 정월에 연락은 날 오국밥정이지요 백지 한 장에 들들 말아 막걸리 한 잔 무진처 원강의 소멸하네. 오늘 여기 오신 분 만사가 되기라고 백사가 여이라고 마음과 뜻과 접순대로 소원 성취 발원이라.
주거리 갑니다. 덕담과 오발로리 갑니다. 오늘 여기에 오신 문전 주거리고 사덕담 지상장을 상을 하여 전델라 나우대까지 양대동조 이러니 저러니 할지라도 조후에 사시는 가족 오늘 여기 오신 가족 그대 가정 드시거들라 아네. 밤이 되면 물이 밝고 낮이 되면은 물 맑아 물불은 상극인데 어루사 숙경구명 갔소. 옥쟁반 금쟁반 순금쟁반에 진주를 굴린 듯 바람에도 백로 갔어. 오동나무 상상가지에 봉황같이 잘 사실 때 오늘 여기 오신 분 성명 삼자로 다 저 닮아 그리 뜻이 할 거야. 여보시오 동포님네, 이내 말을 들어보시오. 인간 세상 나온 사람 미덕으로나 나왔는가. 하나님 저는 덕으로 아버님 전 뼈를 빌고 어머님 전 살을 타고 재성님 전 목을 넣어 십생만에 탄생하니 그 부분은 그 자손을 길러시느라 어떤 동력이 들으셨나. 마른 자리를 콜라기를 올리고 빈자리면 어머님이 눕시며 음식이라도 맛을 보아 다대단건의 길을 먹이고 소태같이 쓰디 쓴 것 불쌍하신 어머님이 사실 평생에 잡수시며 오녀월이라 단열밤에는 목이 밑에 벼룩이 문다며 단잠을 못 이루고 다 떨어진 살구채 허리둥실 놓아주고 머리를 깎아 어른 의비의 인도에 오녀월이라 단열밤이라 그 아기가 잠을 자면 마음을 놓고 잠을 깨면 웬 팔배요 왼전 물리고 궁둥이를 두드리며 사랑의 겨울 하시는 말씀이 금자동아 금자동아 옥자동아 만첩청산에 보배동야 금을 준들 너를 사며 은을 준들 너를 사려 치면은 깨질 소냐 불면은 나를 쏘냐. 나라 외계 충신동아 부모님 전 효자동아 형제간의 우애동아 네가 점점 자라가단 지키거라 지키거라 삼강오련 지키거라. 삼강오련 모른다면 금수만 또 못하단다. 그 자손이 점점 자라 부모님은 건강꾸려고 머리를 깎아 긴 머리를 신날 거고 짧은 머리 신창박아 적은 머리 바닥을 절어 이를 빼어 징을 박아 그 신을 부모님께 바치시며 이 신이 다 떨어지도록 아버지 어머니 은공을 못 다갚습니다. 자 소리야.
사실지라도 너려서 사람만 사십소사나.
복만 많고도 명 없이 못 사느니 명만 길어도 복이 없이도 못 사느니 짧은 명은 있어주고 긴 명은 사려담아 무쇠 목숨들 끈다라. 명을 남겨주려며 옛날 옛적 삼천갑자 동방사 기나 인명을 정지를 하시고 복을 나는 유세대가다 애국부자 왕계 석순의 복을 줘 오늘 여기 오신 분 만복은 받았거니와 만고액살기 쳐줄 때 삼재팔난 관재구설 우한질병 잡기 잡신 일체액살리 모로다. 금일고사 대를 봐 좋은 순풍 불거든 멀리도 한강에 소멸을 합시다.